지금부터 5학년 1학기 4단원 3, 4차시 물질이 물에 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활동 1. 각설탕이 물에 용해되는 과정 관찰하기. 각설탕을 물에 넣으면 어떻게 될지 예상하여 봅시다. 각설탕의 용해 과정을 관찰하여 봅시다. 1. 비커에 물 150ml를 담습니다.
이때 따뜻한 물을 사용하면 각설탕의 변화 과정을 더 잘 살펴볼 수 있습니다.
2. 각설탕을 물에 넣습니다. 3. 각설탕이 용해되는 모습을 관찰합니다.
큰 덩어리의 각설탕이 작은 덩어리로 흩어지고 결국 눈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용해가 진행되면서 각설탕과 작은 설탕 덩어리의 모습은 어떻게 되었는지 설명해 봅시다.
각설탕이 바로 녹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흩어지면서 물에 녹습니다.
각설탕이 어떤 과정을 통하여 물에 용해되었는지 설명해 봅시다.
각설탕을 물에 넣으면 큰 덩어리의 각설탕이 작은 덩어리로 흩어지고 다시 작은 덩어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입자로 나누어져 물과 잘 섞이게 됩니다.
한 덩어리의 각설탕은 작은 설탕 덩어리들이 뭉친 것입니다. 그렇다면 작은 설탕 덩어리들은 무엇이 뭉쳐서 된 것일지 설명해 봅시다.
눈으로는 보이지 않을 작은 입자들이 모여 설탕 덩어리를 이룹니다.
우리 주변의 물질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매우 작은 입자들이 모여 각각의 물질을 이룹니다.
활동 2. 설탕이 물에 용해되기 전과 용해된 후 무게 비교하기. 설탕이 물에 용해되기 전과 용해된 후 무게를 측정하여 봅시다. 1. 전자저울로 물이 담긴 비커와 설탕이 담긴 약포지의 무게를 각각 측정하여 봅시다.
이때 약포지를 십자로 접어두면 이동하기 편리합니다.
2. 설탕을 물에 모두 녹입니다.
3. 빈 약포지와 설탕을 모두 녹인 설탕물을 측정합니다. 설탕이 물에 용해되기 전과 용해된 후 무게는 어떠한지 말해봅시다.
설탕이 물에 용해되기 전과 용해된 후의 무게는 같습니다.
이것으로 물질이 물에 녹으면 어떻게 될지 알아보기 편을 마치겠습니다.